안녕하세요. NCJ educator 이수진 원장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찾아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제가 오늘은 머리 색깔을 바꿔봤어요. 네, 이제 봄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좀 새로운 이미지를 하고 싶어서 머리 색깔을 바꿔봤는데 원래는 그레이였어요. 근데 약간 녹색빛이 도는 게 그레이가 엄청 금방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으로 다시 또 이제 네일을 이렇게 바꿔봤죠. 짜잔! 오늘은 이렇게 장미 느낌의 봄 느낌 나는 네일을 했어요. 그래서 머리 색깔 좀 빠져서 우울했는데 이 네일로 다시 기분 전환을 해보고 저희는 오늘 이 디자인의 네일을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장미 마블인데 저희가 마블 장미 많이 했어요. 그래서 기존에 했던 마블 장미가 아니고 마블 같은 드로잉은 쓰지만 이렇게 라이너를 이용해서 선을 교차해서 만드는 그런 장미를 오늘은 진행해 볼게요. 자, 오늘 함께 시작해 볼까요? NCJ 베이스 젤을 바릅니다. 저희 NCJ 베이스 젤은 모두 아시겠지만 primer나 bonder 사용을 하지 않고요. 자연 유수분과 이물질을 정리한 후에 바로 베이스 젤을 바르시고 30초 큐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NCJ C01번 1번 컬러인데요. 저희 화이트 컬러예요. 이 화이트 컬러를 프렌치인데 위아래로 프렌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윗부분에는 deep French 같은 정도의 넓이를 사용할 거고요. 아래는 일반 프렌치 정도를 사용할 건데요. 프렌치 라인 따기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프렌치 라인 따기 어려운데 위아래로 잡으면 또 이제 긴장하실까봐 정말 간단하게 위에 풀 코트 하듯이 쓱쓱 내려주세요. 근데 많이 여분을 남기고요. 밑에 부분도 그냥 간단하게 한 5분의 1에서 한 5분의 2 정도 사이로 얇게 하나 그려주시고요. 라인을 굳이 다 잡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one coat 진행하신 다음에 저는 사각 브러쉬나 오벌 브러쉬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저희 NCJ swirl 브러쉬 중에 얘는 젤 오벌 브러쉬예요. Sculpture 하실 때도 쓸 수 있고요. 이 브러쉬를 페이퍼 타월에 잘 닦아서 한번 라인을 쓱 닦아주세요. 그러면은 자연히 간단하게 프렌치 라인이 생깁니다. 쉽죠? 그냥 쓱 브러쉬로 라운딩 주고 지나만 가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누구나 라인을 쉽게 금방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위아래가 다 정리가 되셨으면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자, 그리고 방금 진행했던 거랑 똑같이 한 번 더 two coat를 진행할게요. 그러면은 바르는 것도 위에서 full coat 하듯이 밑에 아랫부분 한 반, 50, 한 60% 정도를 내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밑에 부분도 다시 라인을 내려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와 같은 과정을 그냥 two coat로 진행하면서 반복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발라주시고 똑같이 마른 브러쉬로 라인 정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윗라인도 정리를 해서 라인을 따주세요. 그리고 다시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그 다음에 저희 NCJ C18번이에요. C18번 컬러가 레드 계열인데요. 레드 중에도 약간 흑장미 색깔 비슷한 그런 컬러고요. 약간 핏빛 붉은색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아이를 먼저 떨구고요. 이 아이랑 믹싱해줄 저희는 베이스 젤을 다시 제가 팔레트 대신 옆에 폼지 위에 떨궈 놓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라인 닦을 때 사용했던 저희 swirl 브러쉬, 이 오벌 브러쉬, 오버레이 브러쉬 그대로 사용할게요. C18번 떨궈 놓은 컬러를 한번 살짝 찍어주시고요. 그거를 제가 떨궈 놓은 베이스 젤 위에 톡톡톡 두드려요. 완전히 믹싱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냥 완전히 믹싱을 하면 그냥 색이 다 섞이니까 그냥 약간 얼룩덜룩한 느낌을 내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믹싱하지 말고 이렇게 그대로 붓을 톡톡 쳐서 내가 꽃을 그릴 자리를 면적을 먼저 잡아주세요. 꽃을 그릴 자리의 면적을 우선 잡아서 만들어줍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각 큐어 10초 정도 진행해 주세요. 믹싱해 준 곳에서 다시 한번 브러쉬를 두드려서 묻혀주시고요. 한 번 더 반복 작업을 하는데 같은 사이즈로 하시면 안 되고요. 그거보다 안쪽 방향으로 그냥 뜨문뜨문해서 조금 더 얼룩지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체적으로 왜 꽃이 한 가지 색깔로 예쁘게 통일돼 가지고 옷처럼 꽃이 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약간 얼룩덜룩한 느낌을 살릴 수 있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큐어링을 하지 않을게요. 큐어하지 않고 라이너 브러쉬를 이용하겠습니다.
저희 아트 브러쉬 세트에 들어있는 롱 라이너예요. 저희 NCJ 아트 브러쉬 세트는 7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 7종 안에는 아트를 할 수 있는 7가지 브러쉬가 이렇게 다 들어있는 와중에 이렇게 롱 라이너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저희 C18번 아까 믹싱하지 않는 베이스 제가 믹싱해 놓지 않고 있었던 그 아이를 살짝 브러쉬에 묻혀서 안에 꽃 라인이 되어줄 조각들과 선들을 그어줄게요. 근데 보통 아까쯤에 이제 one coat 믹싱했던 것은 저희가 큐어를 각 curing 했고요. 두 번째 반복 작업을 했는데 그 다음에는 큐어하지 않았어요. 살짝 자연스럽게 번지고 풀어진 느낌이 예쁠 것 같아서 그대로 둔 상태에서 큐어하지 않고 지금 작업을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의 선 작업도 되게 딱 떨어지고 일정하지 않아도 돼요. 원래 꽃이 자연스러운 느낌이 좀 더 좋으니까 그대로 이렇게 약간 흔들흔들하게 내추럴하게 진행을 해주시고요. 처음에 제가 바닥면의 면적을 잡아놓았던 그것보다는 선이 좀 바깥으로 나가서 그냥 지금 화이트 컬러만 깔끔하게 칠해진 곳까지 침범을 해서 선이 나가도 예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이렇게 꽃 느낌이 조금 더 자연스럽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 작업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큐어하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저희 NCJ C20번 블랙 컬러를 폼지 위에 살짝만 소량 떨궈 드릴게요. 그래서 그냥 블랙만 이용해서 선 작업을 하면 너무 도드라져요. 이제 이 블랙이 도드라진 선이 되니까 지금 C18번 컬러랑 이 블랙을 살짝 혼합해 주세요. 그러면은 블랙 선이긴 하지만 레드와 믹싱이 되면서 되게 더 잘 매칭되는 좀 짙은 레드 같은 느낌을 주는 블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전혀 큐어하지 않고 계속 반복 작업을 하니까 좀 선이 섞이면서 풀어지게 될 거예요. 그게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메인 선이 될 수 있게 아까 레드 선을 그렸던 것보다는 조금 더 개수가 적고 조금 더 널찍널찍하게 라인을 다시 형성해 주세요. 저희 NCJ 제품은 이렇게 미경화가 원래 다 풀어지고 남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드로잉을 여러 컬러를 동시에 겹쳐 작업이 가능해요. 아시겠지만 저희 제품의 특징이 고착력이 되게 좋아서 쉽게 풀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작업을 할 때 훨씬 용이해서 되게 아트를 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지고요. 여러 가지 디자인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많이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C01 화이트도 살짝 떨궈주세요. 거의 이제 살짝만 놓아주시면 되고요. 이 아이는 방금 했던 그 라인 그대로 살짝 끝에 묻혀서 꽃에서 하이라이트 부분 있잖아요. 좀 밝은 면적의 하이라이트 부분을 주기 위해서 한 꽃 한 송이당 한 두세 군데 정도만 넣어주셔도 느낌이 조금 더 만화처럼 또는 좀 더 실물처럼 이렇게 디테일한 느낌을 줘요. 그래서 빛이 들어간 느낌을 좀 주시면 되고요. 네. 여기까지 큐어 없이 한 번에 다 진행을 하신 다음에 이제 30초 큐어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냥 C18번 덜어놓았던 칼라 중에 남은 잔여량 있죠? 그걸 전체 롱 라이너에 부드럽게 묻혀주시고요. 지금 계속 같은 브러쉬랑 같은 컬러를 한번 덜어놓은 걸 사용하고 있어요. 아까 위아래로 프렌치 라인과 deep French line 정도의 크기의 라인을 처음에 바탕 칼라 작업 시 잡았잖아요. 저희가 화이트 칼라 받을 때 잡아놓은 그 경계의 선을 지금 C18번 잔여량을 가지고 라인을 한번 따줍니다. 그래서 처음에 라인을 깔끔하게 안 따도 됩니다 라고 해서 그냥 쉽게 할 수 있게 그냥 바르면서 편하게 발라놓고 그 다음 붓으로 쓱 닦아서 한번 정돈만 해주시고 괜찮아요 라고 했던 건 이렇게 다시 한번 선 작업을 하면서 디테일하게 잡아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때 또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요즘에 정말 많이 나가는 거예요. 저희 레터링 NCJ 4번 스티커예요. 저희 NCJ 4번 스티커가 이렇게 사랑받을 줄 몰랐어요. 정말 많이 나간 레터링이고요. 저희가 벌써 몇 번째 이 4번 레터링은 품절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정말 좋아해서 자주 쓰기도 하는데 다른 분들도 저랑 취향이 비슷한가 봐요. 많이 사랑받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사용이 편한 저희 NCJ 스티커 4번 레터링을 포인트로 살짝 이렇게 꽃과 꽃 사이에 붙여줄게요. 이렇게 사실 끝내도 되는데요. 저는 조금 더 화려한 느낌 빈티지하게 내기 위해서 P16번 펄라인도 살짝 떨굴게요. 근데 저희 특징 모두 아시죠? 보통은 이렇게 얇은 선을 교차해서 작업했을 때 젤 클렌저나 리무버로 미경화를 닦아내면 번지거나 뭉개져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미경화를 닦거나 문지를 필요 없이 바로 스티커 작업이 돼요. 근데 미경화가 남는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다시 한번 닦아내서 클렌징 작업을 하고 스티커를 부착하신다든가, 아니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코팅 한번 오버레이를 하고 덮어야 돼요. 왜냐하면 얇은 선이라 닦아낼 때 지워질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저희는 오버레이 작업도 필요 없고 또 전혀 지우지 않아도 스티커 작업이 되니까 이렇게 가는 선들도 섬세하게 한 번에 살릴 수 있어서 되게 사용하기 편해요. 그런 면에서 스티커 작업 후에 다시 이렇게 드로잉 작업도 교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을 더 주기 위해서 좀 화려하게 골드 C16번 칼라를 가지고 가는 라인들을 드로잉해서 넣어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NCJ 탑젤만 바르시면 돼요. 저희 스티커의 특징 아시겠지만 미경화 남지 않는 젤 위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스티커는 두께감도 매우 얇고 신축성이 좋아요. 그래서 지금같이 디자인 후에 역시나 오버레이나 다른 별도의 코팅 작업 없이 저희 NCJ 탑젤만 바르셔도 디자인을 마무리할 수 있고, 탑젤 역시도 미경화가 전혀 남지 않기 때문에 큐어 후에 바로 아트가 완성될 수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탑젤을 발라놓고 큐어하지 않은 상태에서 데코레이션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는 약간 장미 느낌이 잘 살게 진주볼을 얹어 놓겠습니다. 살짝 크고 작은 진주볼을 채워 놓고요. 네. 여기다가 하나 정도 스와를 박아서 조금 더 포인트를 살려볼게요. 네, 이렇게 진행하고 푸딩 글루, 파츠 글루 이런 걸 사용해서 다시 데코레이션을 하는데, 저는 지금 탑젤에 데코를 함께 하기 위해서 탑젤 바른 후에 데코까지 다 올려놓고 30초 큐어 들어갑니다. 근데 보통 진주볼도 원형볼이면 이렇게 탑젤로 버티지 못하기 때문에 금방 탈각해요. 그래서 반볼 정도면은 사용이 가능하고요. 스와나 진주볼도 원형이 아닌 반볼, V컷이 아닌 이렇게 납작이고요. 거기다 또 사이즈가 큰 사이즈는 무게가 있기 때문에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탑젤만으로 지지하실 때는 되게 가장 작은 사이즈나 이렇게 스와로 치면은 한 SS9 미만 정도 사이즈의 숫자, 가장 작은 사이즈들은 바로 이렇게 얹어서 큐어하셔도 탈각이 거의 없고 유지가 잘 됩니다. 근데 아까 말한 그 사이즈보다 좀 크기가 올라갈 경우는 이렇게 탑젤로만은 지지하기가 좀 사이즈나 무게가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이제 코팅젤 또는 파츠젤 아니면은 푸딩젤이나 글루를 이용해서 별도의 데코레이션 작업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아트 이렇게 완성해 봤어요. 보이시나요? 네. 오늘의 아트 이렇게 완성해 봤고요. 지금 이렇게 팁에다 한 아트를 제가 이렇게 저의 손에다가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준비한 화병에 예쁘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어때요? 봄 느낌이 물씬 나나요?
저희가 이렇게 화사한 장미꽃 소에 얹었고요. 이제 마블도 항상 믹싱해서 드로잉하는 마블은 좀 굵직굵직한 선들이 모여져서 되는 장미 아트였어요. 그래서 요번에는 같은 마블 느낌의 번지는 효과도 쓰긴 하지만 굵은 선이 아니고 갈고 가늘고 짧은 선들이 여러 개 교차하면서 선으로 만들어진 장미 오늘 준비해서 함께 해봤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아트를 가지고 찾아뵐게요. 자, 그럼 여러분 이제 따뜻한 봄이 왔으니까 또 활기차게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If I find my way home, yeah.
Get down.